3월 27일 사순절 정오의 기도회. 성경 말씀은 누가복음 19장 31절에서 32절입니다. 만일 누가 너희에게 어찌하여 푸느냐 묻거든 말하기를 주가 쓰시겠다 하라 하시매 보내심을 받은 자들이 가서 그 말씀하신 대로 만난지라. 사순절 34번째 날 종려주일을 앞둔 오늘 베다니에 계신 예수님을 묵상합니다. 주님은 두 제자들에게 아무도 타본 적이 없는 새끼 나귀 한 마리를 끌고 오라고 하셨습니다. 누군가 왜 풀어가냐고 물으면 주가 쓰시겠다라는 말씀에 순종한 제자들을 기억합니다. 우리는 한치 앞도 모르는 유한한 인생들입니다. 자비하신 주여, 앞날을 염려하기보다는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게 하소서. 보호자 되시는 하나님께서 모든 어려움과 갈등에서 저희를 건져 주옵소서. 주님의 뜻보다 내 뜻을 더 앞세우지 않길 원합니다. 내일을 걱정하지 말라. 내일 걱정은 내일이 할 것이다. 그날 고생은 그날로 충분하다는 말씀을 기억합니다. 내일이라는 시간은 하나님의 시간이고 영역입니다. 주님, 나에게 주어진 지금이라는 시간을 소용하길 소망합니다. 걱정과 염려와 근심보다는 말씀을 의지하며 기도하게 하옵소서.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하나님, 가정과 일터와 자녀들에 대한 걱정들, 앞날의 불안들 모두 맡깁니다. 성령이 오소서 모든 길에서 나의 인도자가 되시고 보호자가 되소서. 그리하여 세상이 줄 수 없는 참 평안과 위로를 얻게 하옵소서. 태초부터 이제와 영원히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나이다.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